1번 네빌, 켈빈, 톰, 켈빈, 켈빈 잘 받아. 브라운. 1번 네빌, 톰, 켈빈. 사동입니다. 사동. 앉아. 여기. 자, 나이스. 그렇지. 브라운. 클라인, 톰, 브라운. 먹는 거 정말 좋아하는데 이제 스킨십을 하려고 하면은 피합니다. 옥수수 산책도 지금 아직 안 되고 있고요. 집중적으로 한번 만져보겠습니다. 좀 이제 적응이 돼서 애들이 많이 좋아졌습니다. 자, 자, 나이스 캐치. 칼, 찬스, 브라운, 클라인, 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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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톰. I am Tom. Tom. 이렇게 겁이 많지만 또 스킨십은 잘 되는 편입니다. 입질도 없고. 좋아. 다음. 그렇지. 좋아, 좋아. 톰보다 훨씬 낫네.